안녕하세요 여러분, 츄르예요. 오늘은 스토어팜 김라온님께서 1만원 3배랜박을 구매해주셔가지고 총 3만원어치 구성 영상을 들고 왔어요. 바로 소개 들어갈게요. 북극 여우냥 밤하늘 떡메모지 한 권, 뽀두 구슬 떡메모지 한 권, 모찌 드라이브 떡메모지 한 권, 놀이공원 레서판다 떡메모지 한 권, 피크닉 비긴스 이렇게 생겼고요. 초코프렌즈 밤하늘 인스, 딸기래빗 인스, 스윗드림 인스, 찜질방 매미 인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도무송이에요. 잠밤의 몽그 분홍, 병원송콩 하늘, 딸기수수 키링, 뽀두 꿈나라 메모 도무송, 빵숑 핑크구름, 여우냥 우주복, 그 다음에 5만원 크리미는 덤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라온님께서 구매해주신 1만원 3배랜박 구성 영상은 끝이 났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설명창에 츄르잡화점 스토어팜 링크랑 카톡 옵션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요. 그거 타고 들어오셔서 구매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